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결혼. 아마 나이 차이 많이 나면 부모님 당황, 반대, 이 루트 타실 건데 반대하면 다 이유가 있겠거니 하세요. 혹시 지금 남녀 불문하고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결혼하실 분들 한숨 고르고 좀 더 생각해보고 그래도 확신이 들면 결혼하시길 바랍니다. 전 여자라 여자 입장에서 쓸 건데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당신보다 나이가 너무 어리다. 혹은 나이가 너무 많다. 많은 고민 끝에 결혼하세요. 물론 잘 사는 부부도 있어요. 케이스마다 다르지만 전 잘 사는 쪽에 속하지 않았으므로. 친구들 중 제가 독보적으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이고요. 열두 살 차이 결혼이었어요. 한 명은 남편이랑 여섯 살 차이, 또 한 명은 두 살 차이, 한 명은 최근에 두 살 연하랑 결혼했어요. 제가 스물일곱에 결혼했는데 그때 당시 남편 나이 서른아홉. 사람 성실하고 착하고 직업 탄탄하고 직급 높고 다른 친구들 남친보다 어른스럽고 진중하고 뭐 장점밖에 안 보였고 저는 그때 당시 이십 대 남자, 삼십 대 초반 남자는 남자같이 안 보였고요. 그래서 이 남자랑 결혼했어요. 친정에서 반대 엄청 심했는데 특히 친정 아버지가 앓아 누우셨어요. 그 반대 무릅쓰고 무슨 세기의 사랑하는 양 결혼했는데 지금 결혼 삼 년 차. 남편은 밤마다 끙끙대요. 일하는데 체력이 딸려서요. 짜증내고 그러진 않는데 밤마다 끙끙 앓아요. 이불 말고 침대 구석에 누워서 식은땀 흘리고요. 처음엔 놀라서 병원 데리고 다니고 검진받고 그랬는데 그냥 사십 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오는 노화라는 거 알았고요. 장 보고 무거운 거 집에 나르면 그날 파스 몇 통 붙여야 하고 그냥 골골대요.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부부인데 오히려 나이 많은 쪽이 더 건강하다는 분들 축하드려요. 인생 잭팟 터지신 거예요. 엄청난 확률을 뚫고 그런 배우자 만나신 거예요. 정말 멋져요. 저도 나이차 많이 나는 부부들이 다 저처럼 사는 거 아니라는 거 알아요. 인터넷에서 많이 봤어요. 연예인들 중에서도 잘 사는 부부 많이 봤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제 주변에서 나이차 많이 났는데 막 활력 있게 사는 부부 아직 못 봤어요. 뭔가 앞으로도 못 볼 것 같아요. 그게 슬프고요. 남편도 운동해요. 하는데 원래 체력이 약한 것도 있겠지만 삼십 대의 남편이랑 지금 남편의 체력이 또 너무 차이나요. 운동해도 몸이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전에는 냉면 그릇만큼 몸이 받아들였다면 지금의 남편은 간장 종지만큼 받아들이는 느낌. 어쩌겠어요. 저도 이십 대 때 생각하면 지금이 뭘 해도 더 힘들어요. 나이 많은 사람 자체의 문제라는 말이 아니라 그냥 부부는 비슷하게 늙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삼십 킬로미터로 늙어가는데 남편은 사십 킬로미터로 늙어가는 거잖아요. 같은 또래면 비슷하게 늙어가겠죠? 서로 힘든 것도 비슷하고. 그럼 생활 패턴도 비슷하게 맞을 거고요. 저는 여초회사에서 근무하고 있고 기혼자들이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배우자와의 나이가 위아래 두 살 터울 또래 부부들은 서로 건강 걱정하는 게 비슷해요. 아, 삼십 대 접어드니까, 아님, 사십 대 접어드니까 몸이 힘드네. 영양제 살 때 남편 것도 사야지.
건강이나 기초 체력이 서로 비슷하거든요. 저 포함 나이차 많이 나는 부부는 남편 뭐 먹여야 하나. 상대적으로 어린 쪽이 더 건강할 수밖에 없으니까 제 몸은 일단 뒤로 밀어요. 서로 남편 얘기할 때도 제가 삼십 대니까 동료의 삼십 대 남편 얘기가 나오면 신랑 비타민이랑 루테인 이런 거 좀 먹여봐. 저 포함 나이 많은 배우자 건강 얘기 나오면 영양제가 아니라 한약 달여 먹이는 얘기 나와요. 막 녹욕에 뭐 넣고 푹 달여서 먹이래요. 눈이 침침하다 그러면 젊은 배우자들이 있는 직원에겐 컴퓨터 많이 써서 그렇다 하고 저희 남편은 눈 침침하다 그러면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여요. 남편 시스템 개발자라서 컴퓨터 제일 많이 쓰는데 말이에요. 제 또래 부부들의 관심사는 건강, 저희 부부의 관심사는 생존 이었습니다. 사회 분위기가 그렇더라고요. 나들이 잘 없어요. 연로하신 분 데리고 어딜 가겠어요? 잘 못 걸으시고 잘 못 뛰세요. 해외여행? 에휴, 말을 마세요. 저도 알아요. 사십, 오십 대에 신체 나이 십 대, 이십 대인 분들도 많으십니다. 나이 많은 사람 만나면 이해심이 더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아니었어요. 소위 꼰대라고 하죠. 그 꼰대 기질에 애 같은 기질이 합쳐져서 발현돼요. 물론 이해는 돼요. 남편이랑 저랑 살아온 배경이 다르니까요. 근데 그 배경이 너무 다른 거죠. 남편은 아랫사람이 해야 할 도리와 자기 케어를 동시에 바래요. 뭐만 하면 당신 세대는 모른대요. 아는 척 장렬. 근데 또 애처럼 돌봐줘야 돼요. 전에 뭐 하다가 제가 갑자기 손목 삔 적이 있었는데 아프다 병원 간다 했더니 자기 나이엔 항상 손목이 삔 것처럼 시큰거린대요. 같이 가서 남편도 침 맞았고요. 친구들끼리 만나서 얘기하는데 남편들이 하나같이 저 모양이에요. 근데 넷 중 연하 남편 있는 친구가 제일 나아요. 그나마 그 남편은 신체 나이라도 어리잖아요. 제가 최고령자랑 사는데 제일 고달프더라고요. 부부 동반으로 모임 있었을 땐 하, 말도 하기 싫네요. 제 남편이랑 친구 남편이랑 띠동갑. 남자들끼리 서열 엄청 나누는데 나이만으로는 우리 남편이 최고 서열이잖아요. 최고 서열답게 액티비티 못하고 리조트에서 쉬었어요. 무슨 대왕 대비 마냥 쉬었어요. 그 다음에는 여섯 살 차이 나는 친구네가 복귀했고요. 우리가 맞이했어요. 남편이 땡땡씨 왔는가 이래요. 말투도 참. 나이 차이 덜 나는 순서대로 숙소에 복귀하더라고요. 그래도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갈 계획 짜면 친구들이 제 눈치 봐요. 땡땡 아빠가 좋아하는 곳으로 가자. 말을 흐려요. 눈치껏 빠져줍니다. 젊은 사람들끼리 다녀야죠. 남편 회사 부부 동반 모임이 제일 싫은데 거기를 갔는데 제가 제일 어렸거든요. 남편 부하 직원 와이프보다 제가 나이가 더 어린데 요즘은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남편 보고 능력자라고 안 해요. 그냥 저를 측은한 눈길로 봐요. 네, 저라도 절 보면 측은할 것 같아요. 쟤는 뭔가, 뭐길래 저렇게 나이 많은 남자랑 결혼했나. 하자 있나? 이런 거요. 실제로 어떤 나이 많은 분이 물어보셨어요. 사모님은 왜 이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결혼했어요? 너무 순진하셨나 봐. 이런 거요. 농담조였지만 내가 몇 살인데 사모님. 여기서 한번 멘탈 나가고요.
그냥 남편이 좋아서요 이렇게 대답하지만 사실 저도 이십 대 때의 저를 한대 치고 싶어요. 세계가 진짜 다차원이라면 전 지금 당장이라도 이십 대의 저한테 가서 귓방망이를 한 대 갈길 거예요. 어릴 땐 대단해 보이던 남편 스펙, 직급 등등 지금 삼십 대 돼보니 오히려 그건 진급이 늦었다는 걸 알게 됐고요. 저도 남편 나이 되면 그 정도 직급, 아니 더 직급이 높을 수도 있다는 걸 그땐 몰랐어요. 문제는 아이가 대학 갈 때쯤은 이미 남편은 은퇴. 저는 그때까진 아직 생계활동 할 거고 벌써 노후 문제 걱정하고 있고 남편은 애도 안 낳았는데 하루가 다르게 팍팍 늙어가요. 애는 제가 낳았는데. 아들인데 애랑 놀아주고 나면 그날은 몸을 못 가눠요. 그건 사람 자체가 허약한 거라고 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삼십 대 초반 남편은 그렇지 않았대요. 사진이 죄다 운동할 때 찍은 사진밖에 없어요. 저랑 연애할 때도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사람이 나이 조금씩 들 때마다 푹푹 꺾인다고 하잖아요. 제가 두 번 꺾일 나이면 남편은 다섯 번은 꺾인 거예요. 당연히 삼십 대 초반이랑 사십 대 초반이랑 체력이 다를 거고 그 체력의 차이가 생각보다 꽤 커요. 저도 이십 대랑 지금 체력이랑 다른데요, 뭘. 식습관도 점점 지나치게 건강한 식습관으로 바뀌어서 저랑 생활 패턴, 식습관, 육아 방식 모두 차이가 나고 여가 활동 같이 못 즐기고 주말엔 그냥 산송장처럼 누워있고 여섯 살 차 남편이랑 사는 친구도 저랑 비슷하고 나머지 두 명이 제일 잘 지내요, 나름. 남녀 바뀌어도 마찬가지죠. 남자가 너무 어리고 여자가 열 살 연상이라면 아마 그것도 비슷할 거예요. 신체 나이, 정신 연령 못 이겨요, 정말. 결혼할 때 저보다 한참은 더 사신 언니들이 왜 우리 남편을 선택 안 했는지 그런 합리적 의심을 했어야 했는데 그래도 늦게 얻은 첫애라 아이한테 애는 쓰는데 애 쓰는 만큼 신체 능력은 따라주지 못해서 전전긍긍하는 거 보면 에휴, 사는 게 뭔지 노화라는 게 뭔지 죽음이라는 건 또 뭔가 자꾸 생각하게 되네요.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는 인생 뭐 이렇나, 왜 사람은 늙는가 이런 생각도 들고 철학적인 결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위아래로 여섯 살 차이 이상이신 부부들 서로 잘 지낸다는 거 그거 정말 복받은 거 맞아요. 체력이 서로 비슷하게 맞으면 참 좋은 거죠. 저 아들 낳고서 남편이랑 얘기하다가 우연히 나온 말이 있어요. 만약 우리 아들이 열 살 어린 여자 혹은 열 살 많은 여자 데려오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 안 된다네요. 제가 남편이랑 살면서 아쉬움이 있듯이 남편도 나름의 아쉬움이 있을 거예요. 그걸 안 거죠. 남편이랑 저랑 교육과정만 해도 삼 차 차이가 나요. 남편이랑 제가 약간 경계선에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 학교 다닐 때 얘기를 해도 서로 공감대 형성이 전혀 안 돼요. 남편도 나름 답답하겠죠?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남편보다는 제가 조금 더 답답할 것 같네요. 그래도 남편은 일단 주기보다는 받는 게 더 많아요. 나이가 있으시니까요. 남편에 대한 안타까움, 저는 그걸 넘어서서 안타까움, 짜증, 결국 애증이 된 듯해요. 그래도 제가 선택한 삶이니까 후회하기는 아깝고 최대한 잘 살아봐야죠. 임금님 귀는 당나귀귀처럼 그냥 속 시원하게 털어놔 놓자 하면서 가볍게 얘기 시작했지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부부들 문제를 좀 더 진지하게 말하자면 삶의 공유 문제에서 크게 드러나요.
비슷한 연령대면 아무래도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살아오면서 비슷한 사건을 겪고 비슷한 교육을 받았고 비슷한 입시를 통해서 대학을 다녔고 비슷한 취업난을 겪고 비슷한 직장 생활을 해요. 서로 떨어져 있었을 때부터 그런 비슷한 삶을 공유했다는 게 얼마나 의미가 큰지 결혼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렇게 비슷하게 살아오면 현 시점의 문제도 비슷하게 바라보게 되고 나중에 아이는 어떻게 키우자 혹은 어떤 점 때문에 우리 아이는 이렇게 키우지 말자 이런 계획이 잡히고 그게 곧 부모의 육아의 가치관이 돼요. 어떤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봐도 서로 얘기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죠. 적어도 우리 때는 말이야 이런 말 대신 저때 저랬잖아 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런 공감대 형성이 부부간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요. 저희 부부는 이 부분이 좀 어려워요. 요즘 사회적 문제에 대해 얘기하면 남편은 제가 경험한 시대보다 십 년은 앞선 얘기를 하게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만약 이십 대 초반의 친구들과 얘기하면 그럴 거니까요. 나이 차이가 많은 쪽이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런 상황에선 일정 부분에선 공감대 형성이 안 돼요. 한쪽이 일방적으로 받아들여야 하죠. 근데 삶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보통 어린 쪽의 이야기를 듣게 돼요. 그럼 결국 손뼉이 마주치지 않고 이야기가 허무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전 얘기해도 속이 시원하지 않거나 혹은 남는 게 없다는 생각, 소통이 안 된다는 생각을 가끔 했었거든요. 육아 문제에서도 전 체벌과 훈육의 과도기에서 성장한 사람이고 남편은 체벌의 시대에서 학창시절 대부분을 보냈어요. 또 다양한 전공이 인정되지 않던 시기고 아무래도 성별의 고정관념이 있어요. 저보다는요. 예를 들어 여자 파일럿에 대해 얘기하면 남편은 약간 회의적이죠. 이것도 나이 많은 사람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저도 이십 대 친구들보다 사고방식이 유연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아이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문제예요. 부모조차 합의가 되지 않은 가치관을 어떻게 아이한테 적용시키나요? 육아 문제에서 서로 당신이 과하다, 시대가 바뀌었다 이런 말을 하게 되고 그럼 당연히 감정이 상하니까 됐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건 삶의 질이 다소 나쁜 편이에요. 돈이요. 물론 비슷한 또래끼리 사는 부부보다는 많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미래까지 봐야 하잖아요. 돈벌이 수단이 있으면 쥐어짜서라도 아이를 키울 수 있어요. 졸라매면 돼요. 그러고 나이가 들면 아이가 독립하죠. 그런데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부부는 한쪽이 어쩔 수 없이 사회활동을 중단하는 시기가 와요. 그게 아이들이 아직 학교를 다닐 때일 경우가 많고요. 그때부터는 힘들어져요. 쥐어짤 돈벌이가 없으니까요. 돈이 있으면서 아껴서 쓰는 거랑 돈 없어서 아껴서 쓰는 거랑 스트레스 강도가 다르잖아요. 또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병원비 지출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가정을 같이 이끌어간다는 개념이 아니라 젊은 쪽이 일방적으로 끌어간다는 느낌이 들죠. 그게 버거울 수밖에 없어요. 아마 몇몇 남자분들 여기서 너네는 어차피 남편한테 얹혀 살잖아 이런 말 하실 분 있을 건데 요즘 맞벌이 안 하는 부부들 거의 없어요. 저는 이 기준에서 말한 거고 꼭 남자가 나이 많은 게 아니라 여자 쪽이 나이 많은 것도 전제해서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확률적으로 적어요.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는 아무래도 서로의 체력 차이가 있고 부부가 서로 뭔가를 한다는 것이 점점 줄어들어요. 제가 지금 결혼 생활을 돌이켜보면 듬성듬성 비어있는 느낌이에요. 체력이 비슷하고 생각이 비슷한 또래 부부들은 부부만의 시간을 잘 채워나가죠. 여행이나 취미활동 이런 거요. 그러면 부부간에 서로 대화할 거리도 생기고 뭔가를 같이 했다는 게 나중에 혹시 부부간에 문제가 생기면 곱씹을 수 있는 재료가 돼요. 저는 그런 삶의 결을 남편과 만들지 못했다는 게 아쉬워요. 그건 나중에 우리 아이가 그대로 고민하게 될까봐 안타깝고요. 아이가 학교 입학하면 남편은 오십 대가 돼요. 그러면 지금보다는 아무래도 더 체력이 약할 거예요. 젊은 아빠들에 비하면 아이와 놀아줄 수 있는 시간이 짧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아이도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이 적겠죠. 그런 삶이나 시간의 공유가 적을 수밖에 없다는 것. 또래 부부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그런 것들이 나이 차나는 부부들은 아주 노력해야 한다는 것. 그런 것들이 가끔 힘들게 하죠. 남편 혹은 아내가 동안처럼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 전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또래 부부들은 동안을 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린 얼굴이니까요. 체력? 논할 게 없어요. 리얼 젊은 체력이니까요. 저도 남편이 또래보다 동안인데 이런 생각하는데 한편으로는 제 또래랑 산다면 동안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많이 생각했을까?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젊은 사고를 가지신 분들도 많지만 이런 부부도 있고 나이 차이 나는 부부 중에 하나인 우리 부부는 이런 고민을 갖고 삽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